요즘은 몸무가 아픈 사람 잘 없어요. 저도 뭐 60년대 후반생인데요. 너무 잘 먹어 아파요. 자, 요거는 텃밭에서 수확한 상추고요. 상추 이게 몸 보약입니다. 엄청나게 좋습니다. 사과는 진짜 비싼데 사과는 제가 아시는 밭에 일해주고 사과 얻었는 거고요. 콩 있죠? 콩이 단백질. 이거 눈에도 좋고요. 나이 먹으면 또 머리카락도 얇아지고 머리도 막 빠지거든요. 근데 이게 콩 반찬 이게 굉장히 좋습니다. 김치는 김장 다 맞는 거고요. 고기는 돼지고기라든지 소고기라든지 이런 것보다는 오리고기가 몸에가 훨씬 좋습니다. 왜냐하면 오리고기 자체가 혈관을 막히는 거를 덜 막히게 해줍니다. 뭐 돼지고기라든지 소고기라든지 이런 거는 혈관을 좀 막히는 기름이 있습니다. 요거는 배추 겉절이거든요. 배추도 몸 좋아요. 제가 이제 아침에 이제 텃밭에 일도 하고요. 좀 움직이고 나서 이래 식사를 하면은 몸에는 좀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먹는 뭐 반찬 이런 거 보여드렸습니다. 저는 이래 먹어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. 혈관이 막혀가지고 고생하시는 분 진짜 많아요. 대부분 다 너무 잘 먹어서 그래요. 입에 굉장히 달고 맛있는 게 몸에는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. 좀 이래 맛은 없어요. 상추가 그렇게 뛰어나게 맛있는 건 아닙니다. 그렇지만 이런 걸 또 먹어주면은 건강에 도움이 좀 많이 될 겁니다.